안녕하세요. 두부든 부엉입니다. 오늘은 우리들의 참새방앗간 아트박스에서 구매한 것들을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펀트 기다리느냐고 시간이 떠가지고 또 어디 가지 하다가 당연히 아트박스지 해가지고 <laughs> 슬렁슬렁 들어가가지고 또 주섬주섬 구매를 했고요. 아, 언제 가도 너무 이렇게 귀여운 것들이 많은 곳인지 또 참지 못하고 이것저것 조금 조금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요거는 Always be Happy 하는 토끼 그리고요. 요거는 아일렛 미니 포켓입니다. 포토카드나 스티커를 보관하는 용도인데 이렇게 돌려가지고 쓰는 용도고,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요. 요즘 친구들은 모르겠죠? 이렇게 돌려가지고 <laughs> 봉투를 이렇게 닫는 게 있었는데 <laughs> 정말 추억의 잠금 방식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넣을 수 있고 이만큼의 두께가 있어가지고 종이를 보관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시 돌려가지고 <laughs> 보관하는 방식이고, 아, 이렇게 위로도 할 수 있구나. 오, 좋아요. 이렇게 닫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토끼가 전 너무너무 귀여워서 갑자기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패턴도 너무 잘 어울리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미니 포켓 구매했고요. 두둥. 또 토끼 포토카드 홀더를 <laughs> 구매했습니다. 이름 뽀짝 토끼고요. 너무 귀엽죠? 덕통사고로 사망. 6,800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추럽해가지고 큐티 빛 얼굴 실화 이번 생은 너무 판다해서 덕통사고로 사망한 토끼 <laughs> 포토카드 홀더 구매했고요. 일단 귀엽기도 귀여운데 전 이런 말이 너무 <laughs> 재밌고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참지 못하고 토끼를 구매했습니다. 전 영상에도 제가 이런 햄스터나 강아지, 고양이 같은 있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그런 옵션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2번 뽀짝 토끼잖아요. 그래서 1번 어떤 거, 3번 있더라고요. 제가 여기 같이 띄워놓고 그래서 너무너무너무 귀여웠고 <laughs> 저는 2번 토끼 구매했습니다. 조자킹 2 해가지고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포토카드 잘 끼워주겠습니다. 제 최애. 그리고 요거는 짠! 빠질 수 없죠. 랜덤. 랜덤 깡 하려고 구매했고 키리코리 행운 쿠키래요. 그래서 이렇게 딱지가 들어있대요. 그리고 안에 포춘 쿠키 메시지가 들어가 있다 하더라고요. 이건 처음 보는 신상이어가지고 궁금해서 구매했습니다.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짠! 네. 우와, 이렇게 이게 음식이니까 이렇게 안에 케이스가 따로 있고요. 방금 본 것 같은데. <laughs> 딱지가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를 본 것 같아. 하나, 둘, 셋. 아, 키티가 나왔네요. 아, 이럴 수가. 아, 이럴 수가. 너무 싫다. 키티가 이렇게 헬로키티 해가지고 요거 소자리 같죠? 젖쏜 거 같죠? 소자리 키티가 나왔고, 이거 키티 그 인형이었나? 아무튼 친구고 묵찌빠 중에 묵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키티 좋아하는 체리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안에 그게 있겠죠? 메시지가? 뜯어볼게요. 우와! 이렇게 진짜, 어머, 이거 달고나 같이 생겼는데? 진짜 정말 쿠키고요. 이렇게 열면 메시지가 안에 들어있대요. 그거 생각나네요. 스트레이키즈 여러분 아세요? 스키즈 칙칙붐 때 요 포춘 쿠키가 컨셉이었거든요. 처음에 트레일러 할 때 컨셉이었거든요. 생각이 나네요. 까볼게요. 오! 오, 신기해.
네, 폼폼푸린이다. <laughs> 어느 누구도 나를 대체할 수 없어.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폼폼푸린이 하는 말 같아요. 뒤에 이렇게 가고자 하는 길을 늘 생각하다 보면 어느새 그 길에 접어든 당신의 모습을 볼 것이다. 꿈을 실현하고자 하는 자는 그 꿈을 한순간도 머릿속에서 놓지 말아야 한다. 지금 저한테 하는 말 같아요. 제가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2주 됐잖아요. <laughs> 그래서 가고자 하는 길에 대해서 이렇게 메시지를 포춘 쿠키님이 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맞아요. 어느 누구도 다 대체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해야 된다는 얘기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맛은 버터링 맛입니다. 먹을만 합니다. 그 맛없는 아라리 캔디보다 훨씬 낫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포춘 쿠키 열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트박스에서 조금 조금 산 거 같이 하울해봤고요. 재밌네요. 생각해보면 얘네 둘이 다 토끼네요. 네, 얘는 뭐 토끼랑 관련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폼폼풀이 나와가지고 <laughs> 조금이나마 저한테 강한 메시지를 줘가지고 좋았습니다. 꿈을 향해 열심히 전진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여운 거 야금야금 사가지고 같이 뜯어봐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도 아트박스 방문해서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